자, 반갑습니다 여러분. 어, 오늘은 이제 시합이 D 십이 일 남았습니다. 십이 일 남았는데 십이 일 남았을 때 body check 한번 해볼게요. 이거는 어제 잰 거고 이제 십삼 일 날 쟀는데 이제 오늘 인바디 지금 보시면은 지금 체중, 현재 체중 육십칠 점 육에 골격근 삼십육 점 육, 그 다음에 체지방량 삼 점 칠, 체지방률이 현재 오 점 사 퍼센트입니다. 이제 지금 제가 목표로 하는 거는 달성했고 오 퍼센트대에서 이제 수분 조절해야, 어, 아마 대회 때 삼 퍼센트 정도 나올지 않을까 싶습니다. 뭐 이 정도로 나왔고요. 근 삼 개월 가까이 두 달 조금 넘게 이제 다이어트를 이제 계속 진행하고 있는데 그 오 퍼센트대 되니까 확실히 이제 그래도 그 전에보다는 복근이 조금 선명하지 않나 싶습니다. 이제 여기서 수분 다 날리고 하면은 완전히 드라이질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, 어, 뭐 거기까지 잘 달려온 것 같고, 아, 지금 빵이 많이 죽었네요. 진짜 실제로 보면 개 가시입니다. 그냥 가시고기가 따로 없습니다. 가시고기가 오마. 조금만 더 버텨가지고 오월 이십육일 날 대회를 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까지 식단은 이제 고구마 한 개 반, 그 다음에 닭가슴살 백오십, 거기에 오이 반쪽 이렇게 네 끼를 먹고 있는데, 중간중간에 이제 배고픔을 달래기 위해서 이제 견과류도 좀 먹어주고 있고, 어, 그 다음에 뭐 주말에는 치팅도 좀 한 것 같습니다. 확실히 이게 다이어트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근육의 선명도는 조금 선명해지는 것 같고, 저는 만족이 안 되는데 일단 대회까지 한번 잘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정도 body check는 이 정도로 하고, 등 등은 한 이 정도 나오고, 남은 기간도 잘 준비해 가지고 대회 성공적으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은 이제 body check로 마무리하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남은 대회 동안 또 이제 꾸준히 한번 몸의 변화를 한번 찍어 볼게요. 그럼 정말 감사합니다.